안녕하세요. 우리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 드라이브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. 저번에 나왔던 스매싱 장인 또 나왔어요. 이분 드라이브도 진짜 잘 걸어요. 그러면 바로 배우러 가볼까요?
Check.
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이번엔 조금 더 벌려준 상태에서 왼발이 반발 앞으로 나와줘야 됩니다. 이때 무릎과 허리는 낮춘 자세를 유지해줘야 돼요. 이 상태에서 포핸드 자세에서 이번에는 무릎 위치까지 라켓을 내려줄 거예요. 백스윙이 나가는 방향으로 허리를 틀어주고 중심도 오른쪽으로 이동시켜줘야 됩니다. 이때 라켓 각도는 너무 숙여지지 않도록 해야 되고 사십오 도 각도 유지해주세요. 스윙이 나갈 때는 포물선 그리듯이 왼쪽 눈썹까지 빠르게 스윙이 나가줘야 되며 이때 오른발에서 왼발로 중심 이동이 돼야 됩니다. 요렇게요. 여기서 한 가지! 드라이브는 공에 전진 회전을 주어 강하게 공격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. 따라서 공이 맞는 순간에 손목을 살짝 사용해주면 공의 회전을 더 많이 줄 수 있겠죠?
이제 좀 빨라진다고.
이번 영상에서는 포핸드 드라이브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. 다음 영상에서는 백핸드 드라이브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스매싱 편과 포핸드 드라이브 편에 특별 출연을 해주신 이지은 선수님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안녕!
아! 나 왜 안녕 안 하냐고! 안녕. 아.